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트로트 일 위 가수 임영웅의 루머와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많이 들어주시고 임영웅 님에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최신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저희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음은 오늘 소식입니다. 최근 임영웅은 다른 유명 가수들과 함께 엠비씨 가요대제전 합류를 확정지었습니다. 하지만 임영웅과 케이비에스는 케이비에스가 임영웅을 위한 단독쇼를 개최하기도 할 정도로 긴밀한 관계라는 것은 누구나 다 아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임영웅은 케이비에스 가요대축제 대신 엠비씨 가요대제전을 선택했습니다. 임영웅과 케이비에스 사이에 임영웅이 이렇게 케이비에스 배신을 결심하게 된 것은 아닌지 많은 시청자들이 궁금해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실제로 임영웅과 케이비에스의 관계가 긴장될 경우 이십육 일 저녁 방송 예정인 임영웅의 단독쇼가 취소될 가능성이 높다는 걱정까지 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당사는 임영웅의 소속사에 연락하여 공식 답변을 받았습니다. 임영웅 소속사 대표는 임영웅과 케이비에스 사이에는 갈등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임영웅과 케이비에스는 절친한 파트너이지만 케이비에스는 임영웅의 일에 간섭하지 않았습니다. 케이비에스 가요대축제가 열리는 날 임영웅은 다른 프로그램을 촬영하느라 바빠서 참석하지 못했고 케이비에스도 임영웅의 결정을 존중합니다. 케이비에스 측도 임영웅의 단독쇼 방송 취소를 부인했습니다. 한편 티비조선 글로벌 케이팝 오디션 내일은 국민가수 이하 국민가수는 자체 최고 시청률을 경신하며 십일 주 연속 지상파와 종합편성 채널 케이블에서 방송된 모든 예능 프로그램 중 시청률 일 위를 차지하는 독보적인 위엄을 자랑했다. 또한 한국갤럽이 만 십팔 세 이상 천 명에게 조사한 요즘 가장 즐겨보는 티비 프로그램 예능 부문 일 위를 차지, 지난 시월부터 삼 개월 연속 일 위라는 레전드 기록으로 명실상부 대한민국을 뒤흔든 대국민 예능의 위용을 입증했다. 오는 이십삼 일 목 밤 열 시 방송되는 국민가수 최종회에서는 지난 삼 개월간의 경연 시간을 거쳐 드디어 영예의 톱일이 결정되는 대망의 파이널 결승전이 가동된다. 지난 결승전 일 라운드에서 박창근, 김동현, 이솔로, 모니병찬, 박장현, 고은성, 손진욱 순으로 순위가 결정된 가운데 일곱 명의 전사들이 순위를 뒤집겠다는 필사의 각오를 갖고 최후의 일전을 펼치는 것. 무엇보다 파이널 결승전은 지난 일 라운드보다 더욱 세밀하고 강력해진 배전 방식을 갖춰 긴장감을 불러 모으고 있다.
먼저 지난 일 라운드가 총 이천오백 점 만점이었던 것과 달리 이 라운드는 총 사천 점 만점으로 반영 점수를 높여 참가자의 승부욕을 불타오르게 했다. 총점 구성은 마스터 점수와 현장 관객 점수, 지난 삼 주간 진행한 대국민 응원 투표 점수이며 지난 일 라운드에서 무려 백팔십만 표가 넘게 집계됐던 실시간 문자 투표가 가장 높게 반영된다.